아, 경기 끝났습니다. 바르셀로나 이 경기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네, 아, 일방적인 내용이었어요. 사실 준비한 작전을 선수들이 멋지게 소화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상대 입장에서는 이런 분위기에서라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죠. 그만큼 멋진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가 이름값을 한 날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클래스를 입증했죠.
네, 오늘 멋진 경기력을 보여준 끝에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팀 승리에 크게 이바지했죠.
자, 바르셀로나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경합 상황 올렸습니다. 골! 이야, 환상적인 오버헤드 킥입니다. 아, 올해 푸스카스상을 노려볼 만 휘어져갑니다. 들어갔어요. 동점입니다. 동점. 경기는 다시 균형을 이룹니다. 올라갑니다. 골! 멋진 득점입니다. 다시 경기의 흐름을 가져옵니다. 자, Lewandowski 골! 이게 들어갑니다. 어려운 동작으로 슈팅 시도했는데 완벽한 시저스킥 성... 골! 엄청난 발리 슈팅입니다. 아, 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위치로 공을 보냅니다.